자, 해보자 송캠핑. 자, 오늘 하루도 누전 잡고 한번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동에 누전이 나고 있답니다. 쇼트인지 뭐 한번 가봐야지 알겠습니다. 자, 지금 요 이피에스 콘센트 여기 지금 누전인지 쇼트인지 나거든요. 난다고 긴급 연락이 왔습니다. 이게 자, 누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전 체크할 때 항상 그 순서는, 자, 쇼트 확인, 차단기 내려갔고 요, 요 선은 안 나거든요. 어? 누전이 안 나는데 뭐야? 어우, 이 차단기 불량이 있어. 지금 선로에는 누, 누전이 안 나오거든요. 근데 자, 이 그러나 이거 한번 보십시오. 지금 차단기를 올렸을 때 이거 이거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야, 이것도 지금 이어서도 요 오늘 수치 올라가는 거 보이죠? 이어서 한 선 만지면 저기 바짝 옵니다. 오. 일단 차단기 불량인 것 같으니까 먼저 한번 선을 완전히 빼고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고, 요만 올라가면 누, 누전도 아니고 쇼트도 아니거든요. 네. 어? 이거 그러면 이 증상은 지금 눌러 붙었어요. 야, 여기 좀 어디서 붙었을까? 차단기도 불량이 아니거든요. 자, 일단 나중에 확인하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형님, 네, 감사합니다. 형님 올려보세요. 형님 차단기 꺼주세요.
예, 확인했습니다.
아니, 이 바닥은 어떻게 따라고 이 바닥 이걸 바닥에 어떻게 따라고?
예, 확인했습니다. 그거 맞아요.
저 위에 하자 보면서 물 들어와가지고.
예, 드디어 찾았습니다. 요 지금 요 트래킹 현상 있잖아요. 먼지가 쌓이면서 불꽃이 튀겼지요. 요 불난 거 보이잖아요. 여기 초보들이 제일 헷갈려 하는 거거든요. 그래 막 이쪽으로 막 백오십 볼트 나오고 막 생쇼를 하는 거지. 일단 찾았어. 나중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이거 다, 다 썩었다. 아, 이게, 이게 골치 아프네. 이 축축한 데서는 아무 선이나 만져도 무조건 전기 통합니다. 초보자님들. 삭갑니다. 막 폼 잡고 주가다. 지금 전선 잡아도 전기 통합니다. 아까. 그러면 일단은 아까 차단기 올려서 웅 소리 나면서 우는 게 요 안에가 지금 붙어서 갑니다. 그리고 아까 볼트도 막 백오십 볼트 나오고 뭐 이런 게 이 안에서 지금 전체가 하나가 됐습니다. 우리는 하나다 뭐 이런 거매로. 어, 일단은 요렇게 해서 긴급으로 전선이 오면 빨리 해결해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증거자료. 자, 제발 밑에 부분 말고 위에 부분이 쇼트가 나주길 바랍니다. 요 앞에 조금만. 예. 자, 밑에 부분으로 간 거. 아, 쇼트 밑에도 나죠.
네.
그러면 위에 간 거. 위에 간 거 안 나네.
네.
잠깐만. 하자 쪽은 이상 없다는 거잖아요.
네.
밑에서 중간 쪽 한 번 더 풀어야 돼. 자, 지금 누, 누전 체크하고 있는데 한번 보십시오. 요 정도는 차단이 안 떨어집니다. 요 놈은 떨어집니다. 이 한 가닥. 근데 지금 잠깐 이래 보면 요거 층수로 두 회로로 지금 요 전선 보이죠? 요 피복에 했는데도 누전이 이만큼 올라가면, 자, 지금 물기가 많다는 거거든요. 이런 비름박 대고 만약에 전선 하나 만지면 전기 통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바짝 붙었죠 지금. 예, 지금 비름박, 비름박 짚었는데도 이 정도 나옵니다. 여기서 잠깐 요 지금 선 있죠. 아, 이게 제일 싫어하는데 지금 구분한다고 백색 라인, 적색 라인 이래 해놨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뭐 선이 두 칸라면 두 개 묶어 가지고 한 회로 한 회로 이래 줘야지. 이게 뭐 유트라도 표시 안 되고 지금 이 선이 누전인데 어디 칸까지 누전인지를 못, 못 계속 열어봐야 한다고. 아, 짜증. 일단 그래도 열어봐야 합니다. 해보자 송캠핑 누전 체크 중. 자, 슬라브를 치고 나면 요렇게 지금 아직까지 슬라브 치는 중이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다 흘러 들어갑니다. 지금 누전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 이건 잡아도 어쩔 수 없습니다. 뭐, 뭐 타고 들어가도 들어가니까. 자, 위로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이제. 아이고, 막, 전기가 바짝바짝 오는데요.
자, 이거 한번 이제 위에 슬라브를 치면 이 슬립으로, 트레이 슬립으로 이 물이 떨어지고 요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는 또 괜찮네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 이제 물기를 좀 털었어요. 제가 탈탈 털죠, 물기. 자, 찍어 볼게요. 어, 접지 찍고, 접지 찍고 난 후에 선 하나 찍었습니다. 반 정도 올라, 이 정도면 차단이 안 떨어집니다. 물기는 있는데. 지금 요것도 반 정도 나오잖아요. 요거 괜찮거든요. 아, 물 보이죠? 이 지금 슬라브를 치고 있고 아직 건물이 완성이 안 돼가지고 계속 요 물은 계속 있, 있거든요. 아, 미치겠네 이거. 일단, 일단 다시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골치. 자, 이제 거의 확인하고 지금 자, 보이죠? 접지 찍어, 어, 잘 안 되네요. <laughs> 자, 접지 찍었습니다. 자, 누전 체크. 안 올라가죠? 조금 올라가죠? 자, 이제 요 물이 바짝 마르니까 누전은 안 걸리거든요. 아, 근데 이게 이십칠 층까지 조금 조금 조금씩 물이 합쳐지면서 누전량이 합쳐지니까 다 걸리니까 떨어지네요. 아유. 일단은 뭐 누전은 확인됐습니다. 아이고. 나중에 이거 배짝 마르면 다시 조인해가 넣어야겠습니다. 이상 끝! 이래 마무리지. 자, 해보자송캠핑 오늘 어, 누전 어, 보러 갔다가 확인 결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이게 입상전선이거든요. 아래, 아래 위로. 근데 거기에서도 물이 발생했다는 거는 위에 슬라브를 치니까 계속 그 슬라브를 칠 때 추레, 감사합니다. 트레이 슬리버 그 사이로 타설하는 그 공구리 물이 흘러내려 가지고 어, 콘센트 안으로 물이 들어온 거거든요. 근데 물이 들어와도 사실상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어, 커넥터를 거꾸로 해놓았, 해놨을 때 조금 위험한 게 물이 그 안에 가득 차이면, 아, 이걸 뭐라 해야 하는가 하면 그냥 내 경험입니다. 물이 서로가 붙어 있을 때 물이, 물도 이동을 하지 않습니까? 물을 통해서도 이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열을 받습니다. 전선 두 가닥이 있으면 전선이 어, 열이 물을 통해서 이동을 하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물이 끓어요. 뜨거워지면서 전선이 굳어요. 굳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거기서 이제 바싹 굳으면서 나중에는 거기에 이제 녹더라고요. 녹으면서 선이 끊어졌어요. 끊어진 현상이거든요. 이게 일종의 트래킹 현상하고 비슷해요. 말라 비틀어지면서 먼지하고 해가지고 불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 하여튼 이게 복잡하거든요. 다 설명하려고 하면. 그 좌우지간 커넥터는 최대한 삭간 와이어 커넥터는 위로 가게 하고 박스 안에서는, 그리고 도체가 노출된 부분이 최대한 안 보이게 해야 한다는 거, 기본적인 거. 그리고 전선을 관리할 때는 막 주 던지고 발로 뻥뻥 차면 안 됩니다. 지금 누전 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메가링 때리보면 알잖아요. 애들도 부모한테 상 많이 맞고 이런 큰 애들이 그거 나빠진다고. 전선도 막, 막 관리하면 아이고 막 자식 이야기 않게 목이 확 잠기네요. 다시 <clears throat> 그 전선도 막 관리하면 안 돼요. 이거 발로 막 땅바닥에 그 캐치상 막 던지면 안 된다고. 항상 녹색을 제일 밑에 깔든가 안전하게 이래야 한다고요. 지금 이게 누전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하면 전선에 조금 조금씩 원래 F, 에이치에프, 아이엑스, F 들어가는 게 물에는 약한 건 당연한데 지금 요거는 좀 상처를 많이 받은 전선이 모양입니다. 어지간하면 저래 뭐지 입상 입상 배관에서는 누전이 저렇게 날 수가 없는데 물이 쭉 흘러 타고 내려가기 때문에 하여튼 좌우지간 그렇습니다. 전선 관리 잘해야 하고 커넥터는 하늘 위로 보이게 이래 삭가 썼듯이 딱 그렇게 박스에서 돌려놔야 하고 뭐 그런 거 이야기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상 초보자들 좀 요, 요 명심은 할 필요 없고 할 때 그렇게 해야 합니다. 결선도 여물게 해야 하고요. 대충 해가지고 젖불 나면 불 나면. 이상 누전 보고 와서 해보자 송캠핑 신세 한탄 한번 했습니다. 끝!